탈라이포로스라고 합니다. 곤고함은 탈라이포로스. 칠 단계 합성어입니다. 이 칠 단계 합성어인데 이 곤고하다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. 달란토이라는 돈입니다. 플러스 베이라라는 뚫어진 겁니다. 돈에게 뚫어지면 곤고합니다. 돈이 없으면 곤고합니다. 그죠? 돈의 근심 걱정으로 무게로 누르는 겁니다, 이게. 그죠? 그 누르는 상태를 견뎌나가는 걸 곤고라고 그래요. 그죠? 그러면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. 에? 그래서 곤고하다는 건 뭐 비참한 신세. 아, 내가 여태까지 무엇 때문에 살았는가 이럽니다. 왜 곤고합니까? 믿음을 채워야지. 그죠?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한 몸 되는 게 믿음입니다. 피스티스.